널 위해 준비했어. 당근 먹을래?
좀 아프긴 하네, 많이.
마술 시작!
이거 아플 것 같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사망했습니다.
나 좋아.
누군가가 연쇄 처치.
볼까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<clears throat> 나보다 앞에 있었네, 누가. 라이터 구했네?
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?
나이스, 나이스.
우리 부질없는 짓은 하지 말자.
나의 옛날 동네 잘 살고 있었네.
쓸만한 물건인걸. 얼른 써보고 싶은데?
여기서 두꺼운 종이 하나 더 구해서 화산검 build up을 하도록 할게요.
마음껏 날뛰어볼까?
화산검 build up.
자, 뭐가 들었나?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제법 괜찮지 않아? 자, 뭐가 들었나?
하나 더 챙겼고, 이놈의 부채는 왜 안 보이냐?
재밌을 거야. <laughs>
파란 캐시. 내 가족 오순도순.
다들 이렇게 조용하니 얼마나 좋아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타키온 브레이스. 깜짝이야.
시작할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
여기서 갑자기 까꿍하고 나타나네. 당황스럽다. 자고 있었네.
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구역이 가속됩니다.
그래서 항구에서 식칼 하나 들고 여기 썰어야겠다 일단. 얘 거 단 거 뺐으면 되겠다 생각해보니까.
아픈 건 잠깐이랍니다.
이 녀석
많이 아플지도 몰라.
치료할게요.
아, 실수. 아니, 실력.
시작할까?
아니, 선입력 버그 씨발이.
출혈이 심해졌네요.
선입력 버그 진짜 개빡치네.
꿰맬게요.
시작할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두 번째가 더 쉽지.
잘까.
무슨 일이든.
이러면은 build up 할 필요가 없죠. 좋습니다.
열었다.
볼까?
급하긴 하다, 우치야.
거야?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?
골목길 하나 있지 않을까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정말 쉴 수 있다니까. 아직 멀었어.
이거 무슨
골목이 정말 좁네.
템이 하나도 없잖아.
아하, 찾았다! 재밌을 거야. 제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오케이, 숙련도 다 올렸고 갑시다. 쇼트 잡으러 갑시다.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제가 있네.
재미없는 걸.
여기까지입니다.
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내가 조순조순 그냥 바로 긁어버릴걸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출혈 붙이지 말고.
나한테 꼭 맞는데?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. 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내가
재미없는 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조순조순 순조순.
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럴 수가. 캐시가 오다니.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.
뛰어놀까요? 눈 감고 보세요.
아, 이거 단검 그 이클 잡으려고 썼다가 캐시가 와버리네 이게. 이클라인 골목길. 나 음식 왜 안 먹었냐?
어디 볼까요?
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.
움직이시면 안 돼요.
내가 조순조순 조순조순. 스킬들 진짜 구리다 캐시. 카메라가 있어야 되는데 잡으려면.
재밌을 거야.
입니다. 출혈이 심해졌네요.
놀랍지? 재밌을 거야. 놀랍지?
뛰어놀게요.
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?
<clears throat>
<laughs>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?
점프가 안 되다니. 얘 한 번 더 막힐 텐데? 이러면? 아, 캐시 한 번 더 조져야 될 텐데.
어디 볼까요?
계세요. 치료 시작.
좀만 시간 끌면서 궁고사 시킵시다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
아, 나 궁 3렙 찍어버렸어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아무튼 잠깐이랍니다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또 칭찬받았을 거야. 그렇지?
응, 내 가족 오순도순 오순도순. 위클 잡아버렸네? 캐시구나.
망가졌잖아.
어디서 잡았냐?
재미없는 걸.
위클라에 모래사장이 있었어? 이거 어떻게 이기지?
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. 아하. 찾았다! 빨리 부르실래요?
움직이시면 안 돼요.
됐네?
제가 왔습니다.
허허, 세구바 위클이라.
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 발이 푹푹 빠지네. 돌아다니기 힘든걸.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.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
궁 없잖아 지금, 그지?
아하.
눈 감고 계세요.
찾았다!
뛰어날게요.
온 가족 오순도순 오순도순 잘 살고 있었네. 28초, 26초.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1분 후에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GG.
서둘러주세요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벌써.